안녕하세요. 오늘의 모카 김한용입니다. 오늘은 이 차 벤츠 E클래스의 새로운 모습을 살펴봅니다. 네, 아시다시피 핸들이 공개됐죠? E클래스를 시작으로 벤츠의 여러가지 차들이 이 새로운 핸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핸들 보여주자마자 인터넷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미쳤냐? 야 이게 뭐냐? 이런 반응도 있고요. 아, 역시 벤츠다, 이런 의견도 막 엇갈리네요. 저는 어떻냐고요? 사실 저는 이렇게 운전할 때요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넣는 사람 반드시 있을 것 같은데, 손가락 넣었다가 핸들이 그냥 확 돌면 어우 <laughs> 어우, 전 그거 지금 걱정되는데 저만 그런 거 느껴지나요? 붕 하고? 저는 그런 세대였어요. 예전에 오프로드 주행을 하는 경우에 오프로드 주행할 때 엄지손가락을 스포크 안에 넣지도 못하게 했어요. 이렇게 들고 운전하게, 이렇게 운전하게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바퀴에 충격을 받으면 핸들이 갑자기 팍 틀어지면서 손가락을 넣고 있으면 손가락이 부러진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운전해라, 이렇게까지 했었는데, 설마 여기 손가락 넣는다고? 에이, 제가 좀 오버한 것 같긴 합니다. 붕 하고. 여튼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있는 이유는 뭘까요? 벌써부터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는데요. 아마도 리모컨 스위치를 위아래 위아래, 아래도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인식하기 쉽게 하도록 만든 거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다 터치형으로 바뀌었거든요. 국산차 중에는 아직 터치식 핸들 리모컨 장착한 차 없는데, 재규어 랜드로버도 그렇고 요즘 프리미엄 자동차들 이렇게 핸들 리모컨에 터치 적용하는 분위기가 꽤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버튼들이 그렇듯이 터치가 되면 그 문제가 이렇게 보지 않고는 누를 수 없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핸들 버튼을 이렇게 두 개 막대기에다가 나눠서 위아래로 배치하면 이게 보지 않고도 이렇게 누를 수 있게 된다. 이 많은 버튼을 다 관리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죠. 원래 메르세데스 벤츠는 Adaptive Cruise Control 세계에서 가장 먼저 도입한 브랜드예요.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핸들 뒤쪽에 막대기가 있어서 이 막대기로 조작하게 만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Adaptive Cruise가 있는 게 뭐랄까 이렇게 좀 티나지 않는다, 이런 단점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얼마 전부터는 이걸 핸들 위쪽으로 이렇게 옮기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네티즌께서는 또 여러 버튼들하고 이렇게 중요한 Adaptive Cruise하고 섞어놓는 게 이거 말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해서 벤츠가 이렇게 두 개로 나눈 거 아니냐, 그래서 잘못 누를 수 없도록 하는 거, 정말 바보 같은 운전자도 잘못 누를 수 없도록 하는 거, 그게 벤츠의 안전 철학이어서 이렇게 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것도 말 된다, 그죠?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핸들이 두 가지로 나오고요. 이거는 AMG 디자인 전용 휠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예쁘라고, 스포티해 보이라고 이렇게 만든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몇 가지 볼 것들이 더 있습니다. 이전 핸들은 원래 양쪽에 작은 터치 컨트롤 패드가 있었죠. 이전 핸들은 이렇게 터치 컨트롤 패드가 있었죠. 오른쪽은 센터 디스플레이, 왼쪽은 계기판, 이렇게 조작하도록 해서 되게 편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이거 내가 본 것 같은데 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렇게 생각하신다? 네, 그거 맞습니다. 블랙베리 스마트폰에 이거 있었잖아요. 이거 블랙베리에서 보고서 이거 진짜 편리해요 했던 건데, 사실 블랙베리가 QNX라고 하는 자동차 OS 업체를 인수하면서 자동차 업계로 이렇게 진출했죠. 그러면서 이 부품을 벤츠에 납품하게 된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이렇게 패드, 터치 컨트롤 패드가 양쪽으로 있는 거, 이거 벤츠의 상징 같은 거였는데 이 새 핸들은 그게 없어졌어요. 뭔가 패드가 아니라 그냥 버튼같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어쨌든 문지르는 건 맞아요. 뭔가 기존의 패드가 아니라 무슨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통합된 느낌이에요. 전엔 좀 갖다 붙인 것 같더니 이제는 좀 일체감이 생겼죠. 블랙베리 핸드폰도 완전히 단종되더니 이 부품이 이제 단종됐나 보네요. 아, 이걸 어쩔. <laughs> 이렇게 사진 아마 다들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는 기자를 한 명 보내서 직접 시승을 해보고 왔습니다. 미국 라스베이거스에 나가 있는 오토캐스트 이다일 기자를 연결하겠습니다. 이다일 기자! 이다일 기자! 이다일 기자! 이다일 기자! 여보세요? 나와라!
안녕하세요. 여기는 네바다 라스베가스 근처에서, 라스베가스 시내에서 한 20분 정도 차를 타고 왔어요.
나와주세요. 아, 네, 시끄럽고요. 네, 차를 좀 보여주세요. 차 좀 보여주세요.
바로 뒤에 보이는 벤츠의 E클래스 위장막 차량을 시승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위장막을 씌우고 있는데 일단 powertrain 세 가지고요. 여기 뒤에 있는 거는 하나는 엔진이고요. 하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겉모습은 이 위장막이라고는 하지만 일단 라이트들을 좀 가려놓기는 했고 사실 완전히 숨긴 건 아니네요. 스티커를 붙여 정확한 모양이 보이지는 않게 해놓은 것 뿐이에요. 전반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니에요.
아, 잠깐만, 외관은 됐고요. steering wheel 좀 보여주세요. 오늘은 신형 steering wheel 특집이거든요.
The first thing you will recognize when you come into this facelift car is the new steering wheel. So a new design, and it's functional new, the steering wheel. We bring this now in the E-Class facelift. The functional things on the steering wheel is we have here a new seamless touch sliders. To this right side is for the head unit. The left side is for the instrument cluster.
Okay.
Yeah? So all the functions via sliding, yeah, and pushing.
Uh-huh.
Yeah. Another new feature in the steering wheel have assisted driving, lane keeping assist.
Uh-huh.
You need to have the hands on the wheel.
Yeah.
Yeah?
And now we have a capacity in this steering wheel that will recognize if your fingers are on the wheel or not.
Oh.
So you don't need a torque to recognize, so you only need the hand on the steering wheel.
Yeah.
Steers by itself. So we have this steering wheel in two versions. This is the exclusive version because we are here in an exclusive line car.
Yeah.
Another car we have that has the AMG Sports Package. We have another steering wheel with a very sporty design. Yeah? And we have this functional display as a standard in this car now. Before the facelift, cluster not digital, no.
<laughs>
But now we have 100% digital. The only difference is the size of the display.
Yeah. Yeah. Yeah.
The standard has 10.3 inches, and this is the option that has 12.3 inches.
Yeah.
Under the bonnet we have some new drivetrains, some new engines.
Mm-hmm. Yeah.
Here in this car is the new 6-cylinder in-row gasoline engine.
Mm-hmm.
It has about 270 kilowatt and additional integrated starter generator with 15 kilowatt electric power.
Mm-hmm.
So we can use it for boosting. We can also use it for some eco functions. For example, the engine shuts off when we are rolling.
Yeah.
It's a sailing modus. And we also have a very, very smooth start-stop function. Under 10 kilometers per hour when you drive to a traffic light, the engine shuts off and it will start again very, very smooth because of the starter generator is able to start the engine very smooth.
Mm-hmm.
<laughs> Maybe we can do a little bit electric driving now.
Mm-hmm.
We are now in the automatic recuperation, but I can also change with the pedals to go to, so I go from the pedal now.
Mm-hmm. Oh.
I have maximum recuperation.
Ah.
Yeah? The car recuperates. It's one pedal driving.
Yeah.
Yeah?
Yeah.
And the other side I can go to D plus, so the car is rolling. Yeah? There is no recuperation.
지금까지 여기는 네바다 라스베가스 인근에서 좀 한 20분 떨어진 곳에 나와서 시승을 했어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보셨죠? 핸들만 놓고 보면요, BMW가 조금 더 앞서간 것 같아요. 핸들 주변에 이렇게 센서를 장착한다. 이거 BMW가 이전 모델부터 이미 하고 있는 거고요. ADAS가 작동되는지 보여주는 거, BMW는 여기 핸들에 별도 램프가 있어서 항상 보여주고 있거든요. 핸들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 핸들 디자인 갖고 뭐 그렇게 얘기하냐 할 수 있는데, 사실 운전자한테 가장 가까이 있는 디자인 요소거든요. 그래서 이 디자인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안 예쁘면은 제가 뭐 특정 차를 <laughs> 얘기할 수는 없는데 이거 안 예쁘면은 사람들한테 욕 무지하게 먹어요. 진짜 중요합니다. 차에 딱 한 군데 돈을 발라야 된다. 그러면 바로 핸들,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에 발라야 돼요. 그리고 운전자가 내내 자동차하고 연결돼 있는 딱 한 군데가 이 핸들하고 페달이잖아요. 이걸 잘 만들어야 되는 거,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우리나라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별다른 노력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뭐 디자인만 조금 달라졌다 좋아졌다 하고요. 그리고 지금도 뭐 토크를 기반으로 해서 반자율 주행을 인식하는데 정말 핸들을 꽉 잡고 있어도 갑자기 핸들을 잡으세요 하고 경고가 막 뜨는 경우도 있고 되게 불편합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도 핸들 제작할 때 뭔가 좀 새로운 모습이거나 기능도 좀 보여주고 한 발씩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네, 외관도 살짝 나왔는데요. 외관도 한번 보시죠.
We have a new grille and new bumper at the front, and we have completely new headlamps. This is the optional headlight. It's a dynamic light, LED, with curve function, with automatic high beam and so on. And the cutout, if some cars are in front of you, it will cut out this car. Completely new design from the rear. We have also new bumpers, and we have new headlamps. They go to the trunk.
요 안에까지 들어간다는 얘기죠. 네.
벤츠가 이제는 대중소 디자인이 아닌 것 같네요. 기존의 E클래스는 좀 S클래스하고 너무 닮아서 잘 팔린 거 아닙니까? 이렇게 구분되게 만드는 게 장점이 되는 건지 단점이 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자세한 시승기는 조만간 제가 한번 가서 직접 시승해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E클래스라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수입차인데요. 어느 것 하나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무난하게 두루두루 만족할 만한 차여서 그랬던 것 같아요. 요번에 새롭게 변화됐으니까 앞으로도 인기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네바 모터쇼에서 나온다는데 저희 제네바 모터쇼를 한번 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여기 설문조사에 한번 남겨주세요. 이 시국에 무슨 제네바 모터쇼냐? 아니다. 그래도 너는 가야 된다. <laughs> 한번 해주세요. 잠깐. 아, 사무실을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저희가 이사를 했어요. 저희가 이사를 해서 층을 옮겨서 지금은 21층. 저게 예전에 르네상스 호텔이라는 곳이었어요. 르네상스 호텔이 저렇게 바뀌었고요. 지금 막 한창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 바로 맞은편에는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삼성 테스코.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여기는 주방, 커피와 뭐 등등등이 있고, 여기가 다 저희 사무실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네, 이 방입니다. 편집 잘하고 있네요. 네, 제자리고. 자, 다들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스톱할게요. 내가 평소에 타고 다니는 싱싱이. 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